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제대로 배워보세요. 한 달 4만원으로 최고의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좀 곤란해요. 자, 여기에 백의 급소는 어디죠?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뒀다. 여기는 끊으셔야 돼요. 이 끊는다는 건 뭐냐면 상대의 뒷수를 다 줄인 거예요. 네, 다 줄인 거예요. 자, 백은 흑은 만약에 이렇게 늘면 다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끊죠. 네, 끊어서 절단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늘어서 대책이 없어요. 이거는 그렇죠? 뒤로 헤드리 쳐서 이게 다 잡히죠. 그래서 이렇게 늘거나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 집에 비해서 이 세력이 훨씬 좋죠. 그래서 이런 데서는 이제 넣으셔야 돼요. 넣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있을 때는 막으실 수 있어요. 자, 이게 뭐 이쪽이나 하여튼 있다. 이렇게 있다 하면 일단 여기에 엄청난 지금 백은 단점이 있거든요. 엄청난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끊어와도 되지만 내 거를 먼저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방법은 이렇게 호구자리죠. 호구자리 급소. 내가 빈삼각 모양이지만 모양이긴 하지만 호구자리 급소를 지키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한 칸 띄어서 하시는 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단수 치고 넘어가자 하는 거죠. 이렇게 일단 내 거를 살아놓고 이거 끊는 거, 두 번째로 봉쇄하는 거, 맛보기 하는 거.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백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정석상 이제 이렇게 협공을 했더니 대역공을 했다. 그러면 이렇게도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도 최근에 많이 두어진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잡는다. 이렇게 했을 때는 끼우지 마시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는다. 그래서 지키면 나도 지키고 이렇게 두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했고 이렇게 됐어요.
그랬는데, 자, 여기 이제 하나만 여기서 조금 보통 강의 잘 안 하고 넘어가는 건데, 이렇게 다들 배우셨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요게 조금 이해하시기가 어려워서 다들 강의를 그냥 대충 넘어가는데요. 이렇게 되는 걸 기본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 길을 다 잡은 거예요. 예. 이게 누가 좋냐 이거예요. 응? 백이 망했어요? 예. 이게 백이 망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고수예요. 이거를 흑이 좋다고 분명히 돼 있어요. 흑이 좋다고 분명히 돼 있는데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이게 <laughs> 흑기를 백기로 다 했는데 이해가 안 된다고 이렇게 반박을 하고 나오시면 이게 답이 없어요. <laughs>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게 책에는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기도 하고 이렇게 눌러서 요거는 잘 안 돼요. 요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잘못하면 축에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밀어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돼서 이 실리에 비해서 이 세력이 엄청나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돌이 백돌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laughs> 이게 누가 좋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백이 좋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 아이가 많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럼 자, 여기서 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됐다. 여기가 문제인 거예요. 요걸로 쳤을 때 우리가 보통은 뭐 이렇게 내 돌이 있으면 그냥 보통은 이어서 지금처럼 둬서 흑이 좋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뭐 이렇게 돼 있다. 이거는 이 세력이 별것이 없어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는 이거는 못하죠. 대신에 이 장면이 문제가 돼요. 이 장면에서 이거를 패를 할 수가 있잖아요. 패를. 그러니까 패감이 어딘가 있으면은 패가 들어가요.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것이 나쁘다고는, 백이 나쁘다고는 되어 있지만 언제 어느 때나 나쁘다는 것은 아니다 하는 거죠. 예. 간혹 가다가 10판 중에 한 판 정도는 이게 오히려 좋을 때도 있을 수 있다 하는 거예요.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두어서 이렇게 두는 게 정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돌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를 다가왔을 때 어떻게 받느냐 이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받죠? 예, 뭐 어려울 거 없어요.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요때가 중요해요. 예, 손 빼시면 돼요. <laughs> 예,
손 빼기도 우리 공상 위에 그저 단수를 쳐놓으라고.
요거요.
아니 빼고 예, 그러고 또 단수를 쳐놓으라고.
예, 그렇죠. 예, 요것도 예, 있어요. 요거는 기회 봐서 요거를 하셔야 돼요. 선수로. 왜냐면 여기 없잖아요. 이렇게 돼서 여기가 내 집이었는데 이 정도인데 요거는 뭐 여기까지 쳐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기회 봐서 이렇게 해서 넘자고. 근데 요 타이밍이 사실은 조금 어려워요. 타이밍이 좀 어려운데 어쨌든 이렇게 뭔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선수 해놓고 이 흙의 이 강한 모양을 이쪽에서부터 깨려고 하면 조금 뭐냐면 강한 곳에 뭔가 돌이 계속 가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깨 나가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뭔가 깨 나가는 쪽으로 돌이. 그러니까 손을 빼시는 게 좋다. 상대가 너무 강하니까. 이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백이 요게 있어서요. 이렇게 지켰어요. 이거 끊어지나요? 어떻게 되나요? 이거 어떻게 끊죠? 날일자는 건너붙이는 거죠. 예, 날일자. 그러면 이거 하죠. 그럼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하는 방법.
이 백이 흑하고 백하고 이게 누가 잡을까요? 수상전이 어떻게 될까요? 백상.
백선.
예. 일단 제껴야 되겠죠? 예. 한번 볼게요. 그러면 수를 줄이고요. 그럼 백도 수를 줄였다 이거죠. 안 되죠.
안 돼.
놓을 수가 없죠. 때려버리니까. 그렇죠? 요 형태는 이 흑이 완전히 뒷수가 다 조여져 있어서 잡혀있는 형태예요. 이렇게 돼요. 자, 요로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여기 뚫는 거와 나가는 게 맛보기라서 안 되겠죠. <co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 아까처럼 해서 이게 안 끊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 하면은 끊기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이었어요. 이제는 어떻게 될까요? 아까는 여기하고 이렇게 교환이 됐어요. 지금은 여기 없어요. 그러니까 요게 돼요.
아, 뒤가 그래서 그러네요.
네, 이렇게.
자충이 안 되니까.
그렇죠? 자충이 안 되죠? 네, 이게 돼요. 무슨 얘기냐? 여기는 이렇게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끊긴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 한번 볼까요? 이거는 끊길까요? 안 끊길까요? 요거는 우리가 이제 요거를 요거하고 여기를 끊으려고 이런 식으로 두시면은 안 돼요. 예, 요거는 안 돼요. 여기는 이렇게 제끼는 거예요. 이렇게 제껴서 요거 막으면, 예, 그때 요렇게 단수 치고 <coughs> 이렇게 해서 완전히 끊으시는 거예요.
여기 하나 있다면 이제 요런 맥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이건 뭐냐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여기로 나가는 거하고 요거하고 맛보기로 해서 완전히 끊기는 거예요. 그러면 백은 여기로 칠 수밖에 없어요. 여기로 칠 수밖에. 그러면 흑은 <coughs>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끊어가는 방법. 또 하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요 한 점을 선수로 잡는 방법. 이렇게 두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요건 선택사항. 요거는 요 끼우는 맥점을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끼우는 맥점을. 요게 하나. 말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때렸는데 이렇게 치는 수는 어때 보이세요?
위험한데.
예.
그 백이 손해인데.
예. 이거는 제가 예전에 패를 겁내하지 마시라고 했는데요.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4월 20일에 초반 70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70수는 AI 방식으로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이번 초반 70수도 AI 방식을 도입해서 여러분의 바둑 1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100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4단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제가 여러분들 바둑 1만 판을 보다 보니까 대략 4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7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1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7급부터 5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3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30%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5급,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20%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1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1% 정도가 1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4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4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1단계에 계신 7급 이하 분들이라도 아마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1단계 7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100개 강의에서 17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AI 방식 도입과 함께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1번부터 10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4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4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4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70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USB 강의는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100개 강좌 더불어 약 2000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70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USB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9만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70수 강의는 제 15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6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